안녕하세요, 빠두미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여기 파파모아 비치로 루어 낚시도 해보고 조개 주스러 갑니다. 지금 타이밍이 딱 썰물이어서 조개를 많이 주술 수 있을 것 같아서 잡은 조개로는 수제비나 칼국수도 해먹고 남은 거는 미끼로도 쓰려고 합니다. 걸어서 바다는 한 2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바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서 조개 잡기 좋은 타이밍인데 너무 오랜만에 해봐서 조개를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뭐 하고
사람 별로 없다. 조개 몇 마리 잡을까? 인당 50마리인가? 150마리인가? 잡아갈 수 있는데. 우리 최대한 많이 잡아서 먹은 다음에 미끼로 써야 돼. 조개를 찾아야 되는데. 네. 채연아, 조개 보여? 발가락으로 파고 있구나. 원래 여기 조개가 많을 때는 엄청 많은데 여기가 아닌가? 이거 잡아야 뭘 먹을 수 있는데. 일단은 조개 2마리, 아빠도 2마리 저기다 모아놓자. 조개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일단은 많이 모아보겠습니다. 그냥 파면 다 있네. 현아, 엄청 많은데? 이 정도 깊이에 가서 그냥 손을 바닥에 넣어서 이렇게 파보면은 조개가 나옵니다. 이건 마트에도 파는데 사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조개 좀 보여줘. 몇 개야?
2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 8개.
100개만 채워가자. 공짜 조개. 이렇게 보면은 바닥에 그냥 조개가 널려 있습니다. 이거는 뭐 누가 양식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손을 넣으면은 나옵니다. 반찬거리 획득. 어우, 크다. 이 동네는 조개는 무료입니다.
아우, 게 물렸다. 땅을 막 파고 있었는데 따끔해서 봤더니, 채원아, 그 스마일게 알지? 걔가 물었어. 어우, 피난다.
걔 잡고 싶다.
아, 아빠 물렸다니까. 다음에는 걔 닭다리로 잡자. 아프지? 아프겠지?
어.
아, 이 바닥에 개가 얼마나 많은 거야? 조개 캐려고 바닥에 손을 넣고 막 뒤집었는데, 아, 따끔해서 봤더니 개가 뭐냐. 지금 조개는 잡을 만큼 잡아서 잠깐 바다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재현아, 이제 더 이상 안 잡아도 될 것 같아. 많이 잡았어.
어? 짜잔!
한 100마리는 되지 않을까?
100마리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아마 1인당 150마리 같은데 두 명이니까 300마리. 조금만 더 잡을까?
아, 아빠 엄청 크지?
봐봐. 어, 엄청 크네. 재현아, 이제 된 것 같아.
그럼
이제 조개 씻어서 갈까?
아,
이제 손 씻고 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다음에 먹을 반찬. 이제 갈까?
아,
이제 아빠 물 담았거든?
응?
이제 해감해서 먹자. 이 피피 조개는 되게 맛있고 살도 꽉 차 있는데 해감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진짜 해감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완전 모래 속에 살고 있어서 대충 해감하면 먹다가 모래를 먹게 돼요. 자, 들 수 있겠어? 무겁지? 여기는 집 앞 바다인데요. 앞으로 거의 맨날 오려고 합니다. 여기서 조개도 잡아먹고 꽃게도 잡아먹고 참돔도 잡아먹고 다 잡아먹을게요. 다 잡아먹어서 반찬값 아껴야지. 바닷가 앞에 살면 좋은 점은 걸어서 가면 돼서 기름값도 안 듭니다. 조개를 잡아서 미끼로 쓰면은 미끼값도 안 들어요.
이쪽을 했는데.
지금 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바닷가 가서 퍼올게요. 소금을 농도를 잘 못 맞춰서 몇 번 실패한 적이 있어서 그냥 공짜 바닷물 가져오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조개 잡았던 바다입니다. 아침이라 바람도 없고 조용하다.
물을 펐으니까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펐나? 무겁다. 통에 옮겨 담아서 겹치지 않게 해줘야 해감이 되게 잘 됩니다. 지금 이게 한 12시간 정도 해감한 건데요. 모래가 엄청납니다. 이쪽으로 옮겨서 한 번 더 해감을 해줄 거예요. 해감할 때 바닷물 농도 제일 맞추기 쉬운 거는 방금 퍼온 바닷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2차 해감 준비 완료. 이틀 전에 잡아온 바지락을 이용해서 수제비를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해감은 이틀 동안 충분히 해서 모래는 없을 것 같아요. 어휴, 이렇게 끈적거리지? 뭔가 오감놀이 하는 것 같다. 집 앞 바다에서 주워온 조개인데 이만큼 두 통은 더 있습니다.
이만큼?
너무 많지 않나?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호박 크기가 <laughs> 수박 같은.
응.
야채는 준비 완료. 이제 조개를 넣어보자. 수제비는 지금 냉장고에 숙성을 해서 넣기만 하면 됩니다.
잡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내일은 꽃게 잡아야지.